않습니다. 덕열이는 장난으로 무는 건데 좀 아파요.
Not enough minerals.
덕열이는 지, 지가 그냥 무는 건데 그냥 장난으로 무는 건데 아픕니다. 조금.
Not enough minerals.
육즙 나올 정도로 세게 물진 않습니다. 예. 햄스터. 아, 저 햄스터 옛날에 어릴 때 한번 키워봤는데 그때 밖에 한번 갔다 왔나? 아, 외할머니 때 갔었나? 뭐 하여튼 한 하루, 하루인가 집을 비웠는데 그때 지그끼리 잡아먹은 거 보고 개 충격 받아가지고 그 뒤로 햄스터 절대 안 키워요, 저. 햄스터 진짜 귀여운 줄, 귀여운 줄 알았는데, 아, 그때 하루인가 집 비웠는데 그때 저희끼리 잡아먹었어요, 한번. 그래가지고 그때 저희 어머니도 막 그 막 동물 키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아버지가 햄스터를 되게 또 귀여워했어요. 또 다, 다행히 아버지가 또 귀여워하셔가지고 또 잘 키우다가 저희끼리 그 잡아먹은 거 보고 그때 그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겁나 어릴 때인데 저만 중학생 뭐 이럴 때 그 햄스터 그때 어떻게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 어릴 때 새는 한번 키웠다가 새 죽어가지고 못 키우고 그 뒤로 새 한번 기른 적이 있었는데 잉꼬, 잉꼬였나? 앵무새였나? 하여튼 키웠었는데 죽었어요. 덕열이 덕구 안 싸우냐고요? 안 싸우죠. 그 막 장난감 가지고 가끔 싸우긴 싸우는데 뭐 둘이 사이가 안 좋거나 그러진 않아요. 웃기더라고요. 서로 먹을 거 막 앞에 가면 둘이 막 싸우진 않는데 그냥 으르렁대기만 으르렁대고. 덕열이 저것도 쪼매난 게 저 뭐야 식탐이 겁나 많아서 뭐 먹을 거 욕심은 덕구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덕구가 되게 심한 편인 줄 알았는데 덕열이가 더 심해. 진짜 덕구 한 덩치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막 덕구한테 으르렁 된다니까. 덕구는 막 그 간식을 두 개 주잖아요. 간식 두 개 주면 아무래도 덕구가 크니까 금방 먹잖아요. 그 다 먹고 나서 덕열이 앞에서 기다린다니까. 뺏어 먹으려고. 그럼 막 덕열이가 막 으르렁대요. 덕열이는 또 먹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먹다가 딴 데 정신 팔리면 덕구가 그 물어가. 뺏어가. 어. 그 덕열이가 다시 찾으러 오잖아요. 그럼 덕구가 다시 짖어요. 그럼 덕열이 이제 뭐 안 되니까 그냥 뺏기는 거지. 맨날 그 패턴이에요. 어, 아, 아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This station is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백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다다다다. 신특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왜 저를 보고 허리라 그러시지? 자, 뭐 잘못했나요 제가? 테란 하나에 투, 투테란의 원토스네. 럴커 쓸 것 같고 열한 시는 잘 막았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나 또 뭐 내가 잘못한 줄 알았네. 질러 질러. 배럭을 좀 더, 더, 더 지어야 되는데 아까 러시가 오는 바람에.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잠깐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Unacceptable levels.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게 막아도 막은 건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Base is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걸 막았다고 해야 되나. 애, 애매하네요. 예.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막은 건가요, 이거?
이걸 막았다고 해야 되나 말아야 돼. 저 애매하네. 어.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어, 놀래라. 와, 럴커도 온 줄 알았다. <laughs> 와, 근데 개 깜놀했네, 씨. 아, 럴커도 온 줄 알았어. 아예 별랭이님 안녕하세요. 어제 밤 아홉 시에 방송했지 않나요? 한 거로 기억하는데. 했을걸요? 창모드 하는데 마우스가 느려진다고요? 창모드 하면 마우스가 빨라지는데. <laughs> 왜냐면 움직이는 동선이 짧아지기 때문에 마우스가 빨라, 빨라지죠. 아이, 또르님 안녕하세요. 와, 센터 완전히 뺏겼네.
Need medical attention?
잘 생각해보세요. 원래 마우스가 컴퓨터 화면 끝에서 끝으로 가야 되는데 윈도우 창에서 조금만 움직이면 끝에서 끝이잖아요. 창모드가. 그죠? 그럼 마우스 속도가 당연히 빨라지겠죠. 느려지는 게 아니라.
Not enough minerals.
뭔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마우스가 빨라져요. 창모드를 하면. 아, 그건 그렇고 일단 좀 게임이 힘드네. 하이브까지 올라갔네요. 야, 너희 양심이 있나 없냐 진짜. 적당히 좀 알아. 정말. 또 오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야, 나 이만큼 맞았으면 됐잖아. 또 때려야겠어? 안 불쌍하냐 진짜? 어? 야, 내한테 불쌍해서 안 쳐들어오겠다 진짜. 씨, 그거 막았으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불쌍하잖아. 아, 우리 별랭이님 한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같으면 불쌍해서 안 쳐들어와.
Add-on complete. Insufficient Vespene gas.
렉이 있다고요? 뷰행님 오셔가지고 여기는 렉이 없다면서 그러시던데?
Add-on complete.
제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개인 컴퓨터 문제인 것 같은데.
Insufficient Vespene gas.
지금 다음 팟분들도 렉이 있다고 하시는 분 아무도 없거든요. 뭔가 컴퓨터 문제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저기서 렉이 있다고 하시는 분 아무도 없었어요. 아, 지지배님 안녕하세요. 렉이 제 문제 같으면 어떻게든 해, 해드릴 건데 제 문제가 아니라서 뭐 어떻게, 어떻게 수정할 수도 없는 부분이라. 센터에 뺏겨버렸나?
Insufficient Vespene gas.
아니네. 왜 안 나와 근데? 어, 나 우리 팀 아예 안 나오길래 센터 뺏긴 줄 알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옆 탱크 미치겠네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올 수가 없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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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e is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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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attack. Base is under attack.
아, 이게 무슨 스타크래프트가 뭐 디펜스 게임인가요? 왜 이래? 하는 판마다 수비 없, <laughs> 수비하고 시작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런 판 이겨도 찝찝하다 진짜. 이겨도 찝찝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뭐하는 짓거린지. 하...